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게 된 정대은 전도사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늘나라의 왕자로 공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쁜 마음을 담아 찬양하는 한 주 보냈나요? 그럼 오늘도 힘차게 자리에서 일어나 볼까요? 영차! 온몸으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또 우리의 마음을 집중해서 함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자, 그럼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 고린도전서 15장 57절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 고린도전서 15장 57절 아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시편 143편 10절 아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시편 143편 10절 아멘.
우리 친구들 온몸으로 하나님께 찬양했나요? 그럼 힘차게 오늘 말씀의 제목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행동해요. 다음으로 오늘 말씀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어볼게요. 빨간색 부분만 동작과 함께 읽어볼게요. 준비하시고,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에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사무엘하 24장 10절 말씀. 아멘. 친구들, 전도사님이 퀴즈를 준비해봤는데 함께 맞춰보도록 해요. 등장하는 그림에 맞는 행동이 무엇인지 친구들이 맞춰주세요. 첫 번째 그림은 더러운 손으로 친구가 과자를 먹으려고 해요. 어떤 행동을 해야 할까요? 1번, 친구의 손을 잡는다.
2번, 기도한다. 3번, 손을 씻는다. 우리 친구들 정답이 뭔지 알겠나요? 그럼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정답을 손가락으로 또 목소리로 외쳐주세요. 자, 준비되었죠? 하나, 둘, 셋, 3번. 와, 잘했어요. 과자를 먹기 전에 깨끗하게 손을 씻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나갔다가 집에 돌아오면 꼭 손 씻는 것도 잊지 말아요. 그럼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친구들이 막 싸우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번, 기도한다. 2번, 내가 미안해 하고 화해한다. 3번, 더러운 손으로 과자를 먹는다. 친구들 준비됐나요? 하나, 둘, 셋, 2번. 좋아요. 친구와 싸웠을 때 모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미안하다고 먼저 사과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어떤 행동이 옳은 행동인지 맞는 행동인지 분별해서 정답을 맞췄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 속에서도 이렇게 분별해서 행동해야 하는 상황이 등장해요. 어떤 상황인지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왕이시여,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친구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요압 장군이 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계속해서 다윗에 대해서 들려줄까 해요. 다윗은 사울과 압살롬과 같이 자신을 괴롭히는 원수들의 공격과 위협 가운데 승리할 수 있었어요. 그 이유는 누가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죠? 맞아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어요. 그럼 오늘 다윗이 어떤 일을 했는지 우리 살펴보도록 해요. 다윗은 요압 장군에게 요압, 너는 이스라엘의 땅에 있는 사람의 수를 조사해서 내게 보고하도록 하여라 라고 명령했어요. 다윗은 이스라엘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사는지, 백성들이 몇 명인지, 군사들은 몇 명인지 알아보는 인구조사를 했어요. 그 당시 전쟁이 많았기 때문에 나라에 사는 사람들의 수, 전쟁을 할 수 있는 군사들의 수는 그 나라의 힘을 의미했어요. 사람이 많을수록 힘이 강하다는 뜻이에요. 그럼 다윗은 왜 인구조사를 했을까요? 그건 바로 다윗은 자신이 이스라엘 왕을 하면서 얼마나 사람들이 많아졌는지, 나라의 힘이 얼마나 강해졌는지 알고 싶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요압 장군은 다윗 왕에게 왕이시여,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100배나 더하게 하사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는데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아, 이래서 요압 장군이 다윗 왕에게 이렇게 이야기한 거였군요. 하지만 다윗 왕은 인구조사를 하도록 명령을 내렸어요. 그렇게 요압 장군과 다른 장군들도 왕의 명령을 따라서 이스라엘 땅에 몇 명이 사는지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그 결과 이스라엘의 사람 수는 몇 명이었을까요? 전쟁을 할 수 있는 군사들의 수는 무려 80만 명이고 유다 사람이 50만 명이었어요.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살고 있었어요. 다윗 왕은 그제서야 그의 마음을 자책하면서 하나님께 자신이 잘못했음을 고백했어요. 다윗 왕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인구조사를 한 것을 후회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저를 위해서 일을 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을 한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했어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고백해 볼까요? 손나팔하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해요. 잘했어요. 우리가 처음 퀴즈를 통해서 많은 행동들 중에 옳은 행동을 분별해서 맞췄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행동을 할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봐야 해요. 다윗이 이스라엘 백성이 몇 명인지 조사하기 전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생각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오늘 우리가 들었던 이야기와는 다른 행동을 했을 거예요. 친구들, 성경에는 오늘 다윗처럼 똑같이 인구조사를 했는데 다윗과는 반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이 시간 소개해 줄까요? 그 사람은 바로 모세예요. 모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였어요. 모세가 인구조사를 한 이유는요, 자신이 얼마나 사람들을 잘 가르치고 인도했는지를 알기 위해서가 아니었어요. 모세가 인구조사를 한 이유는요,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라고 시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인구조사가 필요했기에 모세에게 명령하셨던 거예요. 그럼 질문! 모세가 인구조사를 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맞나요?
맞아요. 모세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것이었어요. 그럼 다윗은요? 다윗의 행동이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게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가 다스리는 이스라엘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 자기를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것이에요. 어쩌면 다윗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보이는 사람의 수, 그 힘을 의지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들도 다윗처럼 눈앞에 보이는 것에 흔들릴 때가 있어요. 지금 예배 시간에 저기 옆에 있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싶다거나 아까 먹었던 간식이 먹고 싶다거나 핸드폰을 가지고 놀고 싶다거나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분별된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집중해야 해요. 이렇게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계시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자, 손나팔 준비하시고 하나님, 내 마음에 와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 정말 최고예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생각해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 직접 물어보고 기도해야 해요. 기도를 습관처럼 하던 분이 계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바로 예수님께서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오르셨잖아요. 예수님께서는요, 새벽에도 낮에도 밤에도 항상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기도는요, 뭐라고 했죠? 맞아요. 우리가 좋아하는 친구들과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또 우리가 사랑하는 부모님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이처럼 기도는요, 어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모르는 것이 있을 때 부모님께 물어보고 또 선생님께 물어보는 것처럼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떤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행동인가요? 이렇게 하나님께 물어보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요, 때론 우리도 오늘 다윗이 실수한 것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그 방법을 다윗은 잘 보여주고 있어요. 다윗은 자신의 실수를 깨닫고 어떻게 했나요? 하나님, 어쩔 수 없었어요. 제가 왕이니까 우리나라를 위해서 한 거였어요. 아시죠, 하나님? 이렇게 핑계를 댔나요?
아니에요. 다윗은요, 이렇게 자신의 잘못을 깨닫자 바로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제가 멍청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렇게요. 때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 마음대로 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전사님 따라서 같이 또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고 제 마음대로 했어요. 죄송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고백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용서해 주시고 안아주실 거예요. 우리 옆에 부모님들이 함께 계시다면 우리 아이들 꼭 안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나라의 왕자 공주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다윗 왕은요, 자신의 마음대로 자랑하기 위해 인구조사를 했어요. 하지만 다윗은 자신의 잘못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야 해요. 어떻게요? 바로 기도를 통해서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때론 오늘 다윗처럼 실수할 수도 있지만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안아주실 거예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사님 따라서 이제 같이 기도해 볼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입은 쉿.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내가 될 수 있게 내 마음에 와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또한 나의 잘못을 고백할 수 있는 용기도 허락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잘 집중해서 예배드린 우리 친구들이 너무나 멋있고 자랑스러워요. 한 주 동안 오늘 말씀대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삶을 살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